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여러분, 간밤에 잠은 잘 주무셨나요? 오늘은 2022년 12월 16일, 바로 금요일 아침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사실 이번 한 주간 주식시장은 상승과 하락장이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그러한 변동성 장세가 지속적으로 이어짐에 따라 그러한 이제 어떻게 보면 조금 어렵게 느껴지면 어려운 주식시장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러한 상태에도 불구하고 특히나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대체적으로 일반 개미 투자자와는 달리 그 내재적인 가치, 즉 장기 투자에 대한 이념과 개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주식 투자를 지금까지 잘 해내고 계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도 이제 방송에서 지속적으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지만 어떻게 보면 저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똑같은 일반 개미 투자자입니다. 다만 저는 장기 투자에 대한 이념과 개념이죠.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단락의 주가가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는 것은 잘 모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항상 멀리 내다보며 미래의 성장 가치를 바라보고 장기 투자에 대한 이념과 개념을 지속적으로 공부를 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결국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에 대한 정말 높은 관심도를 가지고 특히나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제가 매일같이 항상 말씀을 드리는 시황과 업황을 공유를 함으로써 안전한 나의 자산의 가치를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앞으로 4차 산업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4차 산업시대가 다가오는 만큼 그 시대에 발맞춰 전진해 나아간다면 저는 결국 이 시기 또한 결국 지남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정말 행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주식 투자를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 미래지향적인 부분에 따라 삼성전자는 지금 현재 어떠한 것을 준비하고 있으며 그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바로 라이벌 관계자, 우리가 반드시 뛰어넘어야 하는 이 회사에 어떠한 특별한 이벤트가 발생을 했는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소식이 이제 좀 담겨져 있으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특히나 삼성전자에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부분 항상 참고하시면서 주식 투자 이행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3분기 세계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에 따라 지금 뭐 대만의 TSMC를 비롯해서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 그와 더불어 대만의 UMC, 그와 더불어 글로벌 파운드리 뭐 이러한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4차 산업시대가 다가오는 만큼 파운드리, 즉 반도체 위탁 생산 업계 라이벌인 삼성전자와 바로 대만의 TSMC가 미국 무대에서 한판 승부를 만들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이제 TSMC는 불황에도 아랑곳지 않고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 그에 따라 외국 기업 역사상 최대 규모의 투자를 약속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와 더불어 삼성전자도 현재 현지 생산 확대를 통해 추격에 고삐를 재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미국 텍사스주 현지 매체들에 따르면 실제로 이제 텍사스주의 테일러 이제 독립 교육구 이사회는 바로 삼성전자가 지난 5월 달이죠. 네, 요 기점으로 신청한 반도체 공장 9곳에 대한 투자 계획에 대한 세금 감면 혜택 신청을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이제 세금이 워낙 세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막대한 금액을 현재 투자를 하고 있으니 세금 감면을 좀 해달라, 이렇게 좀 승인 요청을 했고요. 이에 따라 실제로 승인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 결국 삼성전자는 향후 무려 1676억 달러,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을 한다면 218조 원에 달하는 정말 막대한 금액을 실제로 투자를 함에 따라 테일러시의 파운드리 공장을 건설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도 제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정보 전달을 해드렸었는데요. 텍사스주의 이제 재산세 감세 정책인 챕터 313을 올해 말인 이제 종료를 앞두고 이번에 승인으로 함으로써 삼성전자는 대략적으로 48억 달러, 대략적으로 6조 2,600억 원의 세금을 절약시킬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지난 11월부터 삼성전자는 테일러시에 이제 짓고 있는 무려 170억 달러이죠. 정말 막대한 금액의 규모의 파운드리 공장과 이와 별개로 신규 투자를 늘릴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 7월달 텍사스주에 향후 20년간 총 금액이 1900 현재 21억 달러입니다. 이는 대략적으로 269조 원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정말 막대한 금액을 투자를 함에 따라 무려 11곳의 공장을 설립하겠다라는 계획을 실제로 제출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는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점점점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승인을 받은 것은 총 11곳 중 9곳, 네, 무려 9곳 정도가 세금 감면 혜택 신청서는 오스틴시의 매너 교육구에 제출을 승인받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이에 따라 점점점 삼성전자는 연구개발과 R&D, 이러한 이제 투자 금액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난 2018년부터 점점점 금액은 늘어남에 따라 무려 25조 원까지 달하는 삼성전자의 투자 추이가 형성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이제 점점점 시간이 지남에 따라 삼성전자는 초격차 기술로 승부를 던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사실 이 부분 또한 제가 이제 방송을 토대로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6월달 말이었습니다. 바로 이제 새로운 공정 기술인 바로 Gate All Around 기술이죠. 바로 GAA 이 기술입니다. 삼성전자는 6월달 새로운 공정 기술인 이 GAA 기술이 적용된 바로 1세대 바로 3나노 기술이 되겠죠. 이 기술을 토대로 결국 반도체에 처음 양산한 데 이어 2025년도에는 지금 이제 계획상으로 봤을 때 무려 2나노의 기술을 형성시킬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2027년도에는 몇 기술일까요? 현재 이제 구성되어 있는 계획표는 1.4나노입니다. 그래서 2027년도까지 주식 투자를 이행해 간다. 그러면 지금 딱 5년입니다. 이제 2022년도 끝나면 23, 24, 25, 26, 27 딱 5년 남았네요. 네, 그래서 5년만 주식 투자를 이행해 간다고 한들, 저는 정말 미래 전망치에 따라 삼성전자가 충분히 10만 전자는 구사하고 15만 전자를 향해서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전망치를 내다보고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주가는 맞출 수 없기에 오히려 주가가 더 하락을 할 수도 있는 거죠. 미래는 그 누구도 모르지만 정답을 안다면 누구나 다 부자가 될 수가 있겠죠. 다만 미래 전망치를 바라보고 역사적으로 그래왔던 것처럼 삼성전자 세부적인 이러한 기술력을 토대로 영업이익과 매출액을 끌어올린다면 정말 크나큰 돈을 벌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러한 미래 전망치를 바라보고 꾸준히 주식수를 모아간다면 저는 충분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노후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돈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그러한 인프라 시스템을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